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부터 저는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만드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기회는 평등할 것입니다. 과정은 공정할 것입니다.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
지난달 취업자 수가 다소 늘었지만 증가폭이 크지 않아 고용 부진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역대 최고로 치솟았고 새로 늘어난 일자리는 10년 전 글로벌 금융위기 수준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올해 3분기 합계 출산율이 0.95명으로 나와서 2분기 연속 1명 미만을 기록했습니다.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문재인 정부를 겨냥해 멀쩡한 경제를 망가뜨리는 정책 실험들이 계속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 처음으로 50% 선이 무너졌습니다.
저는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문재인 얘기한다!
되겠습니다.
야, 씨발놈아, 너 어디 사냐, 개새끼야. 지금 간다.
남성만의 국방 의무에서 벗어나 여성도 동참해야 한다는 청원에 보름 만에 12만 명이 넘는 사람이 참여했습니다.
국방 의무를 남녀가 함께 해야 된다라는 청원도 상당히 만만치 않던데요. 하여튼 뭐 다 재밌는 이슈 같아요.
아우, 씨발, 존나.
지금 제 가슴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열정으로 뜨겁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이게 나라냐?